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일서 5장 1절에서 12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들을 지킬 때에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을 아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증언하는 이가 셋이니 성령과 물과 피라. 또한 이 셋은 합하여 하나이니라. 만일 우리가 사람들의 증언을 받을진대 하나님의 증거는 더욱 크도다. 하나님의 증거는 이것이니 그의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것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증거를 믿지 아니하였음이라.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아멘. 오늘은 믿음이 이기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요즘에 많이 언급되는 말은 아니지만 한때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을 부를 때에 신자라는 말을 자주 사용했습니다. 이 호칭에는 그리스도인을 나타내는 가장 중요한 표지가 믿음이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믿음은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담고 있는 매우 중요한 속성입니다. 그러므로 신자라는 말을 통해 그리스도인의 특성을 잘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리스도인의 표지인 믿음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사도 요한은 앞에서 이야기한 진정한 사랑은 믿음으로 가능하다라고 선포합니다. 그 믿음에 대해 다음과 같이 소개합니다. 이 믿음은 특권을 갖게 해준다라고 합니다. 우리 5장 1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이 말씀에 믿음의 시작이 어디서부터인지를 알려줍니다. 자, 믿음의 시작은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는 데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구약에서 기름 부음을 받은 자는 왕, 제사장, 선지자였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이 왕이요, 제사장이요, 선지자라는 사실을 믿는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의 소유자를 어떻게 부릅니까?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 즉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믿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갖게 합니다. 이 특권을 가진 사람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이 믿음은 형제 사랑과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 2절 말씀을 보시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들을 지킬 때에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을 아느니라. 또 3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라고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방법이라고 말합니다. 이는 결국 하나님의 가족 안에서 다른 자녀들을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에 기초한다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우리 힘으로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에 형제 사랑의 원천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것, 또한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것, 이것이 믿음을 삶으로 살아내는 과정입니다. 이 과정이 형제 사랑을 실천하는 때입니다. 그런데 이런 사랑을 할 수 있는 능력마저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은 무거운 것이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먼저 사랑해 주셨기에 그 사랑에 반응할 수 있는 힘마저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기 때문에 이것은 무거운 계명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음으로 믿음은 세상을 이기는 힘을 준다라고 합니다. 우리 4절 말씀을 보시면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난 하나님의 자녀들은 세상을 이길 수 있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한 세력들, 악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들은 지속적인 승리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세상을 이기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믿음입니다. 이 믿음은 단순히 믿는 행위를 의미하기보다는 믿는 행위와 함께 믿음의 내용을 말합니다. 그 믿음의 내용이 무엇이냐면 5절에 나옵니다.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내용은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세상을 이긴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에 대한 지속적인 믿음으로 친밀한 교제를 하고 있으며 그 관계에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들에게 지속적으로 승리를 거둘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찬송가 357장의 가사가 어떻습니까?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라고 고백합니다. 바로 믿음이 세상을 이기게 하는 힘을 가져다 준다라는 찬송의 고백입니다. 이제 사도 요한은 믿음의 대상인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여러 증언들을 소개합니다. 먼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하여 세 증언이 있다라고 합니다. 우리 6절 말씀을 보시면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자, 여기에서 물과 피가 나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세례받으신 때부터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까지 예수님의 공생애를 나타내는 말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실제 역사 속에서 세례를 받으신 그때부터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까지 그러한 삶을 사셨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물과 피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증언하고 있다는 겁니다. 또한 누가 증언하고 있습니까? 성령님께서 이 사실을 증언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성령은 진리의 영이시기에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정확하게 증언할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다. 그 진리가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분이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물과 피와 성령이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합니다. 우리 5장 7절에서 8절 말씀을 보시면 증언하는 이가 셋이니 성령과 물과 피라라고 다시 한번 부연 설명을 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도 자신의 아들을 증언하십니다. 우리 5장 9절 말씀을 보시면 만일 우리가 사람들의 증언을 받을진대 하나님의 증거는 더욱 크도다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증거는 이것이니 그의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것이니라 하면서 하나님도 증언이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하나의 증언은 생명이 증언을 한다라고 합니다. 우리 11절 보시면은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결과는 그가 하나님의 자녀에게 영생을 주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증언을 통해서 물과 피와 성령의 증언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자녀에게 영생을 주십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지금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증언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무엇을 받았다고 했죠? 영생을 받았다라고 합니다. 근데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어떻다고요? 영생이 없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12절 말씀을 보시면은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라고 합니다. 즉 생명이 그리스도를 증언하고 있음을 말합니다. 자, 이러한 증언이 있기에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어야 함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랑의 사도 요한이 이제 믿음을 소개합니다. 믿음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자리에서 시작됩니다. 그 믿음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특권을 갖게 합니다. 그 믿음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게 하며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고요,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게 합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 세상을 이기는 힘을 가져다 줍니다.
자, 그런데 우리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거대한 세상 앞에서 무기력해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충만한 듯 보였던 그 믿음이 세상에 나가서는 초라하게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자, 그러나 아무리 우리가 세상에서 초라해지는 순간이 있더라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또한 믿음이 이긴다는 신념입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아가기에 그 믿음으로 우리에게 맡겨진 삶의 자리에서 세상을 이기며 살아갈 수 있다라는 그 신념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어야 합니다. 그 예수님께서 우리의 왕이시며 우리의 제사장이시며 우리의 선지자이심을 믿어야 합니다. 그 믿음이 있어야 그 믿음 안에 능력이 있으며 그 능력을 통해서 우리 삶에 주어진 자리에서 멋지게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세상에서 결코 주눅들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능력이 있음을 삶에서 멋지게 펼쳐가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믿음을 갖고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믿음으로부터 하나님의 자녀라는 특권을 갖고 세상을 이기는 힘을 갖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능력이 있음을 선포하며 그 믿음을 갖고 오늘 하루 멋지게 살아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